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일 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우리 고객님 출발지가 혹시 어디세요?
울산이요.
울산 몇 시간 걸리셨어요?
오늘 아침 열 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예, 두 시 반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laughs> 네, 제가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네, 본의 아니게 오전 고객님도 드림카를 출고하신 거라.
좋은,
네, 아무튼 차량 이제 처음에 저를 아시게 된 게 친구분이 소개해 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함께 와주신 친구분한테 감사드리고, 네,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 <laughs> 네, 그리고 어, 지금 차량을 같이 골라봤어요. 원래 고객님이 원하시던 기대치와 네, 지금과 다른 것과 같은 것이 있나요, 혹시?
예, 가격은 같은데 등급이 훨씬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옵션과
네네. 우리 고객님이 잡으셨던 맥시멈 예산을 네, 초과하지도 않았어요.
예,
네, 그리고 그분 우리 고객님이 바라셨던 거에서 훨씬 이상입니다.
예, 예.
네, 위가 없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이 등록돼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범퍼 교환 같은 건 상관이 없으니까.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보험 이력 있던가요?
완전 무사고, 예, 아무 이력 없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지금 키 두 개 다 있죠?
예.
그리고 하체 점검 봤을 때 새는 거 있었어요?
아니요.
네, 없었죠. 네, 유일하게 이 차에 아쉬운 거는 네, 타이어. 타이어가 좀 아쉬운데 타이어도 우리 고객님한테 아쉬운 게 아니었어요. <laughs> 네, 저한테만 개인적으로 아쉬워요. 제가 예민해서. 아무튼 이제 출고 이제 점검을 다 마치고 출고해드릴 건데 앞으로 잘 타시고 이제 고객님 앞으로 지켜봐 주실 거예요?
네.
네, 사셨다고 이제 땡 하시면 안 돼요?
네, 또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제가 받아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그대로 주시면 돼요. 아, 이 차량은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차량이고 에, 십육 년식 모델입니다. 지금 보면 어, 이 차량은 성능검사 올 A에 보험 이력도 없고 단순 교환도 네, 성능상에 표시되어 있지 않아요. 고객님께서 희망사항이 있었어요. 스마트키 있었으면 좋겠다. 열선 시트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풍 시트는 희망사항이다. 아, 근데 그 외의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휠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에이치아이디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뒤에 엘이디 라이트, 엘이디 대로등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신차 이 비닐들, 그다음 undercoating 다 살아있어요. 제치기 때문에 네, 살아있는 거고요. 브레이크 라이닝도 앞뒤 다 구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백 퍼센트예요. 아예 새 걸로 교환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내 한번 볼게요. 실내가 고객님 처음에 브라운 시트인데 어 시트 저는 블랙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다가 <laughs> 실물 보시고 나서 어 좋아요 좋아요, 예, 바로 그러시더라고요. 예, 이상한 시트인 줄 아셨나봐요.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예, 이렇게 신차 스티커도 여기 다 붙어있네요. 예, 참 이쁘고요. 뒷자리는 사용감이 많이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 젊은 분이 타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토 미러, 브이디씨, 그 다음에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어, 오만 팔천 킬로미터면은 실제로 주행거리가 매우 짧거나 매우 많거나 그런 게 아니고 딱 정상적인 주행거리예요. 정상보다 조금 아래. 왜냐면 십육 년 사월 등록이기 때문에 예, 조금 아래라고 보시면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네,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어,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어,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전방 센서 끄는 버튼이고요. 열선 핸들, 드라이브 모드 버튼입니다. 어, 매뉴얼도 지금 보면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밀러, 그 다음에 예, two 채널 블랙박스인데 이 블랙박스 나중에 업그레이드 한번 하세요. 너무 기본형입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차 이게 지금 보면 이렇게 밀려 있는 게 예, 여성 운전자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왜냐? 지금 보시면 필러에도 예, 담배 흔적 없고 cigar light도 없습니다. 그래서 왠지 여성분이지 않을까 네, 싶, 네, 싶은데 어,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왜냐면 여기 실오라기가 풀렸어요. 여성분들이 손톱 있는 분들이 여기를 꽉 잡고 맨날 하기 때문에 여기가 풀립니다. 남성 운전들이 하는 분들은 잘 안 풀리거든요. 그래서 왠지 여성 운전자의 예, 느낌이 강합니다. 으쌰. 그리고 대류등 같은 경우도 이 옵션, 면발광 옵션이 들어간 것들이 되게 이뻐요. 이 대류등. 이게 작은 차이 같지만 상당히 큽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또 보여드렸더니 되게 또 좋아하세요. 이제 또 보내드려야 돼요. 몇 시간? 한 네 시간 정도 또 올라가셔야 되는데, 아, 내려가셔야 되는데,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차를 고민하시고 이렇게 저한테 오시는 시간은 또 인천이라니까 또 엄청 또 걱정하셨대요. <laughs> 근데 인천은, 예, 사실 이렇게 이런 건물들이 즐비한, 예, 중고차 시장이 즐비한 엄청나게 큰 단지예요. 어마무시하게 큰, 아시아에서 가장 큰 단지고요. 가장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다른 단지는 견줘볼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악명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슈가 많은데, 사실은 좋은 사람만 잘 찾아오면은 당할 일이 없어요. 다들 인터넷 매물에 낚이시고 당하시는 것 뿐이지 오랜 시간 한 사람을 보시고 지켜보시다 오시면 네, 속을 일이 없습니다. 하여튼 우리 고객님도 잘 구매하셨고 또 고객님이 또 증명해 주셨고요. 어, 늘 다음에 이제 이 차도 또 사 개월 후에 영상에 올라갈 거고 우리 고객님의 리뷰와 함께 올라갈 텐데, 예, 그게 또 증거가 될 겁니다. 늘 진실만을 말하고 네, 바른 자세로 정도만 걷겠습니다. 이상 와니였고요. 네, 감사합니다.